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좀 이렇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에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요. 만약에 잘생긴 게 죄라면, 아름다운 게 죄라면 당신은 사형감입니다. 라고 같이 좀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보시죠. 네. 옆에 분이 남자면 잘생긴 게 죄라면, 옆에 분이 여자라면 아름다운 게 죄라면, 네, 당신은 사형감입니다. 네. 전에 안 했었나요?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예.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았기 때문에 진짜 그것이 죄가 된다면 우리 모두 흉악한 사형감일 것입니다. <laughs> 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요, 어, 또래 중에서 키가 좀 큰 편이었습니다. 지금도 어, 또래, 제 또래에서는 키가 작지 않고 어, 저보다 큰 사람보다는 작은 사람이 더 많은 편이긴 한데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랬었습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만 하더라도 저는 반에서 제가 키가 제일 컸습니다. 네. 반에서 제일 커갖고 항상 이 친구들을 내려다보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제일 어, 줄 설 때도 제일 뒤에 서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학교 입학할 때까지만 하, 아, 아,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늘 뒤에 앉고 그것이 나에게는 어떤 좀 우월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난 키가 크다라는 것에 대해서. 근데 중학교 때는 사실 키가 좀 잠깐 멈췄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그냥 그때는 작진 않았지만 그냥 중간 정도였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번호를 어, 이름 순으로 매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나다 순으로. 근데 저 때는 이제 키 순으로 매겼었습니다. 그래서 딱 새 학년 새 학기가 되면은 운동장에 모여갖고 쫙 담임 선생님의 지하에 애들이 줄을 한 줄로 서죠. 그리고 키 순대로 너, 너 자리 바꿔, 너, 너 자리 바꿔 이렇게 해서 키 순으로 쭉 해놓고 앞에서 번호 하면 일, 이, 삼, 사 그게 자기 번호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한 오십 명 한 반에, 중학교 때 오십 명 한 반에 한 이십사 명, 이십사 번 정도 했었었습니다. 중, 초등학교 때는 되게 컸었는데 중학교 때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잠깐 키가 안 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이제 중삼 때 제가 어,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운동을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안 좋아하긴 하는데요. 어, 농구 같은 거 하면은 원래 성장판 자극되잖아요. 그래갖고 그때 그걸 조금 시작하면서 키가 또 갑자기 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 키를 이제 또 번호수는 매기는데 이제 사십팔 명이었는데 저희 반이 제가 사십 번 했거든요. 그 우월감을 다시 한번 맛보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나보다 다 키 작은 애들이라고 생각하고 뭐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지금 키가 그래서 이제 고삼 때 이후로 안 커갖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만 해도 일 년에 칠 센티미터씩 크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래갖고 늘, 어, 저는 또래 아이들보다 키 큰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저는 남동생이 한 명 있거든요. 근데 제 동생은요, 저랑 정반대였어요. 저는 생긴 거는 아버지 쪽을 닮았다고 얘기를 하, 듣고, 제 동생은 엄마 쪽, 외가 쪽을 닮았다 얘기를 듣는데, 제 동생은 키가 작았어요. 저는 늘 컸고 제 동생은 늘 작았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아침에 조회 이렇게 같은 학교를 다녔을 테니까 조회를 하면은 제 동생 찾기는 되게 쉬웠어요. 왜냐면 맨 앞에 서 있거든요. <laughs> 네, 맨 앞에 서 있어요. 그래갖고 그, 그 어느 학년 어느 반쯤 이렇게 보면 제 동생 딱 보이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어, 키순으로 번호 매길 때 내 동생, 제 동생은 <laughs> 단 한 번 빼고 삼 번 밖을 벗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아, 딱 한 번 육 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걸 참 좋아했었죠. 예, 그래서 일 번도 하고, 일 번이 제일 작잖아요. 일 번도 하고 이 번도 하고 한 번 육 번 하고 그랬었습니다. 고등학교를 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 번을 넘어간 적이 없는 거예요. 제 동생은 늘 그래서 조만한 애였습니다. 그래서 키 큰 아이들이 귀여워하는 그런, 예, 친구였죠. 그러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 동생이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때 갑자기 키가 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쭉쭉쭉쭉 크더니 지금 한 칠십오 정도 되는, 그래도 그냥 보통 키 정도 되는, 네, 다행이죠. 성공했습니다, 제 동생은. 근데 제 동생, 이런 제 동생은 아마 아버지를 닮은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도 어렸을 때 키가 엄청 작았대요. 늘 작았대요. 그래서 그 반에 제일 덩치 큰 친구랑 늘 친구를 먹었답니다. 그래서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그래서 나를 다른 친구가 괴롭히더라도 제일 덩치 좋고 제일 힘 좋은 친구가 옆에 있어서 괴롭히지 못하는 그런 어떤 보호해주고 싶은 친구였다고 합니다. 제 동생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아버지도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갑자기 이렇게 쑥 자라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반면에 어머니를 닮았습니다. 어머니는 어, 지금 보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지만 그래서 그때 당시 또래 중에서는 작지 않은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육십사 정도 되시는데, 예, 그래서 저는 어머니 쪽, 외모는 아버지 쪽 닮고 키는 또 어머니 쪽 닮아서 어, 이렇게 좀 큰 편으로 자라났습니다. 그런 동생이 저랑 이제 있었을 때는, 어렸을 때는 항상 저는 컸고 항상 저희 동생은 작았기 때문에 어, 동생은 저의, 저를 늘 부러워했었죠. 나는 언제 형처럼 커지냐며, 너도 두 살 더 먹으면, 저랑 두 살 동생이거든. 너도 두 살 더 먹으면 클 수 있어라고 늘 말도 안 되는 희망 고문을 하면서 그렇게 자랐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애들 그런 적 있잖아요. 밥 먹기 싫어할 때 있잖아요. 아, 밥 먹기 싫다고 이러면 저희 어머니는 제 동생에게 늘 그렇게 얘기했죠. 너 이거 먹으면 형처럼 키가 클 수 있다고. 네. 저는 사실 그런 거 안 먹었거든요. 그런데 제 동생은 그 얘기만 들으면 정말 맛이 없는 반찬이라 하더라도 정말 키가 크고 싶다는 욕망이 엄청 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맛없는 반찬도 그 말 한마디면 다 꾸역꾸역 막 이렇게 먹고 그랬었습니다. 네. 근데 효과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크는 거 보니까 뭐 콩나물 먹으면 키 크고 국수 잘 먹으면 키 크고 다, 네, 소용없는 것 같아요. 어, 유전도 있고 뭐 운동 좋아하는 것도 그런 것도 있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 동생은 운동을 별로 안 좋아했었던, 안 좋아했었던, 했었거든요. 예. 아무튼 저는 그렇게 어렸을 때 제가 키 큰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내세우고 싶은 거였고 늘 어깨에 힘주고 다녔었던 것 같습니다. 음, 또 이런 일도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신학대학교 다닐 때였는데요. 군대 휴학을 하고 이제 막 복학해서 다시 이제 복학해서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을 때 저는 당시 동아리를 저희 학교에서 제일 사람이 많이 모이는 동아리에 갔었습니다. 네, 분류로 치면은 선교 동아리였는데 그 동아리 안에는 어떠한 그런 어, 셀 모임 같은 게 있어요. 작은 뭐지 지금 우리 두날개 하는 것처럼 큰 모임이 있고 대그룹 모임이 있고 소그룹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안에서 이제 뭔가 나름 열심히 활동하였고 당시 서울신학대학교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그 동아리 이름 딱 되면 뭐라고 불렸냐면 피라미드라고 불렀습니다. 왜냐면 되게 전도를 열심히 했거든요. 나름 우리 동아리 들어오라고, 우리 동아리 들어오라고, 함께하자고, 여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이러면서 되게 애들이 열심히 이렇게 함께하기를 원했던 동아리였습니다. 한때는 그래서 이백 명 넘게, 그리고 월요일 여섯 시마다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때 정말 막 자리 모자라 갖고 남자애들이 서울신대 밑에 보면 사회복지관이 큰 게 하나 있거든요. 거기 삼 층 대강당을 빌려서 예배를 드렸었는데 맨날 모자라서 지하에 있는 의자를 막 들고 날랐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 동아리에 소그룹 모임과 대그룹 모임이 있는 그 동아리를 열심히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복학한 지 딱 육 개월 만이죠. 한 학기 만에 제가 한 목, 그 소그룹 모임에서 이제 리더로 세워지게 된 것이죠. 제가 속했었던 그 소그룹 모임이 커진 겁니다. 그래서 명수가 많아진 거예요. 그러면 소그룹은 그렇잖아요. 명수가 많아지면 어느 정도 되면은 이게 더 이상 소그룹이 아니다 해서 분가를 시키잖아요. 딱 나눠갖고 그거를 이제 제가 육 개월 만에 한 학기 만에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저는 자격이 없었어요. 어, 이게 뭐 이렇게 훈련받는 코스 코스가 있는데 저는 그런 어떠한 그러니까 리더십 바로 밑에 인턴 코스를 밟지 않고 그냥 갑자기 리더로 세워지는 그런, 어, 상황에 처했었습니다. 저희 목장이 너무, 어, 저희 소그룹 모임을 목장이라 했거든요. 저희 목장이 너무나 커지기도 했고 빨리, 빨리 잘라야 하는데 리더십 차, 차기 리더십이 괜찮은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세워지게 되었었죠. 그래서 일 학기 때 복학하고 이 학기 시작하자마자 분갈하면서 대장이 되었죠. 한 목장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때의 기분은 말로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저를 향해서 우와 대단하다 하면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들어줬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뭐 삼 학년, 사 학년이 되도록 한 번도 분가를 시켜보지 못하고 리더도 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한 학기 만에 그것도 이제 삼 학년 복학해서 삼 학년 이 학기 때 갑자기 이렇게 딱 리더로 세워지니까 임기원 대단하다고 그렇게 막 저를 세워주고 전 또 그걸 막 우월감에 또 휩싸여갖고 막 어깨 으쓱거리면서 그렇게 예, 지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우, 우월, 우월감에 그리고 내가 인정받았다는 느낌에 진짜 그것이 마냥 하나님의 복음인 것처럼 그곳에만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진짜 학교 공부까지도 뒷전은 놓고 그 동아리 활동을 제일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막 했습니다. 남들이 나를 우러러 보는 느낌에 더욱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처음 전도사를 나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이천, 이천칠 년에, 이천칠 년에 처음 교육 전도사로, 파트 전도사로 서울에 있는 교회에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어, 큰, 큰 교회였어요. 천 명 넘게 모이는 큰 교회였었고, 거기에는 그 파트 전도사만 일곱 명 있고, 막 부목사님 네 분 계시고, 막 좀, 그래도 성결교회 치고는 좀 큰 교회였었습니다. 그 교회에서 이제 나름 전도사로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된 거죠. 여덟 살, 아홉 살짜리 일, 이 학년 아이들 담당 전도사였습니다. 코 흘리는 그 아이들. 근데 처음에 이제 그동안 제가 자라오면서 제가 들어봤던, 봤었던 리더의 그런 호칭이 뭐 선생님, 성가대 대장, 찬양단 리더, 그리고 학교 안에서 어떤 목장의 어떤 리더, 이 정도였었는데 이제 전도사님으로 불리기 시작하는데 어, 그 쾌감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 처음에 전도사님은 몰랐어요, 저 부르는지도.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막 익숙해져갖고 막 네 부르고 막 그렇게 하고 되게 좋게 막 우월감에 휩싸여서 그렇게 처음 사역 나갔을 때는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안 그래요. 예, 지금은 안 그래요. 예, 목사 안수 받을 때는 전도사 처음 될 때랑 정말 달랐습니다. 목사 안수 받을 때는 과연 이것을 내가 받아도 되는 건가, 내가 자격이 없는 것 같은데 막 이런 고민하면서 뭐 아버지와도 막 몇 시간씩 막 면접 면담하고 막 아빠 난 아직 아닌 것 같은데요, 일 년 더 미루, 미뤄야 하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하면서 막 고민했었는데 전도사 처음 됐을 때는 몰랐습니다. 그냥 좋았어요. 전도사님 붙으니까는 엄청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저와 같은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어떤 계급이라는 것, 또 다른 사람보다 내가 우월하다라는 느낌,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누군가에게는 리더이고 누군가에게는 지도자라는 것을, 그런 것으로 인해서 뭐 우월감이라든지 만족감을 느껴본 적 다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그것의 중독성은 정말 마약과도 같다고 합니다. 한번 맛을 보면 그 맛을 또 느끼기 위해서 노력하고 노력하기 때문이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뭐 사실 직장 생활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직장 안에서 승진하는 그 개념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냥 제가 생각해 보았을 때는 그냥 말단 사원에서 뭐 대리로, 대리에서 과장으로 이렇게 올라갈수록 어떤 그런 우월감이 있지 않을까요? 정말 좋지 않을까요? 내가 그래도 누군가의 어떤 한 부서를 책임지는 장이 된다는 것은 그런, 어, 매력이 있고 그런, 어, 한편으로는 중독성이 있는 마약과도 중독성이, 마약과도 같은 그런 중독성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마태복음 말씀을 좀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 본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높은 위치에 대한 갈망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라고요.
성경에는 쓰여있지 않습니다만 제가 그냥 상상해 보았을 때 예수님은 아마 이때 꽤나 답답해 하시지 않으셨을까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자들이 그런 질문을 했을 때 하, 벌써부터 이 천국에서 누가 더 윗사람인지를 놓고 싸우고 있, 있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싸우고 있는 어, 자신들의 생각을 막 얘기하면서 이런 사람이 더 큰 사람일 거야, 이런 사람이 더 윗사람일 거야 라고 얘기하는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을 것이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라고요. 아마 제자들은 놀랐을 겁니다. 자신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대답이 나왔으니까요. 뭔가 야, 나에게 헌신한 사람을 내가 제일 높은 곳에 세워줄 거야, 이런 대답이 나오기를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대답에 아무 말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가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저 세상적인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세상에 있듯이 그런 계급이, 그런 직책이 하늘나라에도 있을 거야. 나는 하늘나라에서 높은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늘나라와 하나님 나라와 이 땅과는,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르다라는 것이죠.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 나라의 그 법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있을 것이고 우리는 그 기준에 따라야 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이 땅에서의 법과 기준과는 다를지언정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곳만의 법과 기준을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야 할 것이죠. 좌측 통행하는 그 일본에 가서 우리나라는 우측 통행이야 뭐 이러면서 우측으로 차를 몰고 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고 나겠죠. 거꾸로 역주행하는 거니까요. 나는 한국인이니까 일본이더라도 나는 우측 통행 과감하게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면서 가겠습니다 하면은 예, 그건 그냥 미친 사람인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법과 기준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을 나누는 기준은 다른 무엇도 아닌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라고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천국에서는 이 겸손함, 겸손함만이 큰 자, 작은 자를 나누는 그런 기준이 될까요? 겸손하면 무조건 다 윗사람이 되고 겸손하지 못하면 다 아랫사람이 되는 것일까요? 그들의 믿음과 상관없이 겸손하기만 한다, 겸손하기만 해서 하나님 나라의 큰 자라면 우리는 정말 큰 믿음 그런 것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냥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믿음만 가지고 있고 그냥 겸손함만 열심히 겸손하게 살면 우리 하늘나라에 가서 이렇게 겸손함으로 큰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음. 만약 자신을 낮추는 이런 겸손함으로 큰 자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믿음 생활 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작은 믿음만 있으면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서 주일날 예배 나오고 뭐 새벽 예배도 나오시고 주일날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드리고 또 수요일날이라고 수요 예배 나오고 또 금요일이라고 금요 기도회 나오고 이런 믿음의 생활보다 좀 겸손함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섬기는데 더 열심히 해서 어, 간다면 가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만약에 어, 겸손함만이 천국에서 큰 자를 기준하는 그런 기준이 된다면요. 게다가 우리 주변에 보면요, 겸손한 사람 되게 많습니다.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고를 떠나서 겸손한 사람이 이 땅 가운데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겸손한 사람도 있지만 어쩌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중에서 겸손한 사람이 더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끔 텔레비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특정인을 말하는 건 아니지만 뭐 유재석 같은 사람들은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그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일단 티비에서 보는 그 사람은 되게 겸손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떠한 공동체를 잘 이끌어주고 그리고 어떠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잘 집중해주고 그래서 어느 한 사람도 좀 낙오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리더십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저런 영향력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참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꼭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겸손함만이 하늘나라에서 중요하다면 큰 자, 낮은 자를 나, 가루는, 어, 가르는 기준이라면 우리는 굳이 뭐 복음보다는 겸손함에 신경 쓰면 되겠죠. 네. 그리고 어떠한 나보다 더 겸손한 사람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 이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천국에서는 나보다 더 큰 사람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네, 만약에 그것이 그렇다면 어, 물론 머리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지만 만, 얼마든지 나보다도 높아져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지 않은데 겸손해요. 엄청 겸손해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을 전도를 하면 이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텐데 천국을 가면 이 겸손한 사람이 나보다 더 높이 올라가면 어떡하지? 그것은 되게 우리에게 어, 결정하기 힘든 문제일 것 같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마음이 다르듯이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괜찮아, 너 나보다 위에 있어도 돼 라고 말하기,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뭐 너무 딴소리 한 것 같죠. 막 혼란스럽고 막 그러신 분은 안 계시죠? 어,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열쇠는요, 겸손함이 아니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믿음에서부터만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겸손함으로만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죠. 아무리 겸손한 사람이라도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겸손한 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을까요?
왜 예수님은 강조하고 있을까요? 겸손함. 믿음을 강조해도 좋을 텐데요. 우리는 오늘 예수님과 대화 상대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왜 그랬냐를 생각하려면 예수님이 지금 누구와 대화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누구랑 대화하고 있죠? 제자들입니다. 자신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예. 제자들의 질문에 답변해 주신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믿음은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이미 자신의 가족과 자신의 직업과 모든 것들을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말했던 게 무엇이냐면 겸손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믿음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들은 믿음에 대해서는 확실히 흔들리지 않는 그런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겸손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요, 내가 낮아짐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세워드리는 것, 세워주는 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당연히 가져야 할 덕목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으로 끝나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어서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셨던 그 예수님의 겸손함을 기억하고 그 모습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실 이 땅에 내려올 만한 분이 아니시지 않았습니까? 그는 인간이 아니셨습니다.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와서 그것도 뭐 이렇게 떵떵거리며 살았던 것도 아니고 한 그냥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렇게 모든 인간들을 위해서 예, 삼십삼 년 살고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돌아가셨단 말입니다. 그것보다 더 겸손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는요, 무겁고 힘들고 후에 내가 죽어야 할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들고 따라오라는 것이죠. 겸손함으로 남을 섬긴다는 것 역시 이렇게 힘든 것입니다. 물론 겸손한 사람들이 있지만 정말 상대방을 사랑하고 그를 세워주고 정말 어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겸손함으로 사랑으로 나오는 그런 어 겸손은 정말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갖기 위해서는요. 그런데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지켜야 할 십자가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그 겸손함이라는 십자가를 진심으로 지게 된다면 우리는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히려 높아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요, 아, 저 사람 음, 누군가 섬기고 막 이렇게 세워주고 하면 낮아져 보여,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눈으로 보았을 때는요, 그 사람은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더 높고, 높고 존귀한 모습일 거라는 것입니다.
한내교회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 함께 각자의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을 걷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고난의 길을 걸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안 되셨습니까? 사순절 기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꼭 사순절 기간이라고 해서 뭐 예수님을 생각하고 고난주간이라 해서 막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을 막 아파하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 기간에 더 집중은 해야겠지만 우리 평생에 살아야 할 제목인 것 같습니다. 평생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 더 이상 낮아질 수 없을 만큼 낮아진 그런 겸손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요. 여러분, 그 길을 걸을 준비 되셨습니까? 되셔야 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렇다면요, 우리가 정말 함께 지금 밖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섬김이 필요한 그곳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도 가끔 그런 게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막 어, 부목사이니까 막 뭔가 착해, 착한 표정 막 이런 걸로 하고 있고 막 근데 막 다른데 내가 목사인 걸 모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과연 제 표정이 착할까는 좀 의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거울을 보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늘 웃는 얼굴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떨 때는 인상 쓰는 얼굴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뭐 되게 말 걸 수 없는 그런 차가운 표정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교회 안에서만 예수님 믿는 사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도 누구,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표정을 가진, 그리고 그런 섬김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어, 언제, 언제, 어, 언제였더라? 아버지랑 함께 어딘가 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그러니까 저와 저 아버지가 뭐 목사이고 이런 걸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아버지의 말투와 그런 표정과 그런 거 보면서 혹시 목사님이세요? 라는 얘기를 들은 것을 제가 몇 번을 봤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난 아직 멀었구나. 나에게는 아무도 전도사님이세요? 라고 물어보지 않는데 <laughs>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근데 우리의 표정 역시, 우리의 생활 역시, 우리의 모든 몸짓 역시 그렇게 누군가에게는 와, 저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만큼 그런 어, 착한 게 아니라 뭐랄까요, 십자가를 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모두 만났을 때에 우리가 모두 가장 높은 자리에서 함께 만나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왔어요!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